반갑습니다, 여러분. 돈버는나무 채널의 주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저희 소통방에서 질문을 주셨던 뻣지펭귄, 즉 PENGU 코인의 최근 상승 이슈 및 기술적 측면에서 설명을 드리고 동시에 향후 전망에 대해서도 간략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전 8시 58분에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주신 내용인데요. PENGU 지금 숏 칠까요? 라고 오전 8시 58분에 문의를 주셨네요. 질문이 진짜 원초적인데 이분은 제가 숏 치지 말라고 했어도 이미 숏을 들어가셨을 거라 저는 생각이 들어요. 뭐 트레이더로서는 아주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 이해는 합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부분과 같이 저희 소통방에 들어와서 이처럼 편하게 소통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010-4733-4664 이 번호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 소통방에 입장시켜 드릴 테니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이 펭구가 어떤 코인인지부터 간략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NFT 프로젝트인 뻣지 펭귄과 연관된 커뮤니티 기반의 밈코인이에요. 네, 귀여운 펭귄 캐릭터들을 기반으로 한 컬렉션으로 커뮤니티 활성화를 목표로 탄생한 밈코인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PENGU 코인은 공식 프로젝트 코인이 아니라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밈코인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자, 그럼 펭구의 일봉 차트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상장 후에 하락세를 계속 이어갔죠. 네, 그러다가 서서히 바닥을 다지고 살짝 눌림목을 준 이후에 슈팅이 나왔어요. 거래량을 동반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아주 강한 슈팅이 나왔고 현재까지도 신고점을 지속적으로 돌파하는, 갱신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해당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아주 쉽게 이해를 시켜드려 볼게요. 제가 이전부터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죠. 시장은 누구나 절대로 돈을 벌게 해주지 않는다고. 특히나 제가 선물, 즉 우리 소통방에서 다 같이 하는 선물 매매의 경우는 100% 제로섬 게임이에요. 제가 이건 소통방에서도 여러 번 강조를 했는데 선물은 제로섬 게임입니다. 누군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누군가는 반드시 돈을 잃어야 하는 원리가 있다는 말이라고요. 그렇다면 지금 펭구의 경우 누구나 돈을 벌고 있을까요? 아니죠. 절대 아닙니다. 현재 이 시점이죠. 즉 맨 처음 하락세를 이어갔을 때 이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숏에 베팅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아지니 바로 지금과 같은 상승이 나온 거고, 이러한 상승을 통해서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지금 청산을 당한 상태일 겁니다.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수익 중인 사람이 많을까요? 정답은 그렇다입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숏을 친 사람들은 이미 이렇게 청산을 당했고 롱 포지션을 잡은 사람들은 홀딩 중이라고요. 왜냐? 욕심 때문에 더 큰 수익의 끈을 놓지 못하기 때문에 홀딩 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숏의 비중이 높아지니 상승을 통해서 대부분 청산을 시켰다고요. 그렇다면은 현재 시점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간단합니다. 명심하세요. 시장은 누구나 돈을 벌게 해주지 않아요. 절대로. 그렇기 때문에 며칠 내로 제가 생각하는 하락이 한번 있을 겁니다. 네, 반드시 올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이대로 상승만 한다면은 코인판 다 졸업할걸요? 그거를 시장에서 좋아할까요? 코인 시장 자체에서 그거를 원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게 안 둬요, 사람들을. 자본시장인데 말도 안 되는 거죠. 무조건 하락이 올 수밖에 없어요. 자, 이런 제 말을 현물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매우 불편하게 들리실 거란 걸 알아요. 왜냐? 현물에서는 하락에 베팅하는 게 없거든요. 그런데 선물은 어떻죠? 상승에서도 돈을 벌 수 있고 오히려 하락에서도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선물 매매를 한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롱과 숏을 자유롭게 오가는 사람은 거의 없었어요. 저는 본 적은 없습니다. 극소수를 제외하고는. 왜냐? 어렵거든요. 롱을 자유롭게 가고 숏을 자유롭게 간다? 말도 안 돼요. 왜? 인간은 본질적으로 상승한다에 베팅하는 게 고정관념으로 박혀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근데 저라면은 펭구의 경우 하락에 베팅할 거예요. 적절한 타이밍을 보고 제 원칙에 부합되는 순간 저는 숏 포지션을 잡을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시장은 누구에게나 수익을 안겨주지 않아요. 절대로. 혼자서 매매하는 거 누구보다 힘드실 거란 거 잘 압니다. 그러니까 어려워 마시고 화면에 보이는 지금 010-4733-4664 이 번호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세요. 그런 다음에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를 하시면 저도 심심하지 않아서 좋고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수익 봐서 좋고 서로가 만족할 수 있는, 서로가 윈윈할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펭구의 향후 전망 및 투자 전략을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펭구가 가진 루머와 차트 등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모든 코인은 겉으로 봤을 때는 다 좋아요. 그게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 상승을 할 수 있는 코인 또는 하락을 할 수 있는 코인, 이러한 종목들을 잘 골라야만 하는 건데 사실 어려울 게 없어요. 그냥 소통방에서 정보가 나오는 대로 같이 따라하세요. 제가 A부터 Z까지 아무리 설명을 드린다 한들 이게 귀에 들어오실까요? 그냥 다 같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숏 진입하세요 또는 롱 들어갑시다 이렇게 간결하게 말해드리는 게 편하지 않으시겠어요? 어려울 게 없습니다. 자, 이 펭구는 분명 매력적인 코인이면서 최근의 상승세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항상 시장은 예측 불가능한 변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 순간 신중하게 접근을 하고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해요. 그런데 여기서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지키는 분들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저는 극소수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거의 없다고 저는 확신해요. 하지만 저는 가지고 있어요. 아주 명확한 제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이는 010-4733-4664 이 번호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 소통방 입장시켜 드릴 테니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현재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종목 중 하나인 펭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여러분이 제 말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고 보다 안전한 매매 그리고 보다 투명한 매매를 하실 수 있길 진심으로 바랄게요. 혹시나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영상 또한 소통방에서 질문을 주신 부분들에 대한 답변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